음, 오늘은 현장 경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 보겠습니다. 간척지나 논, 강, 저수지 등 위에 집을 지을 때는 심사숙고를 하여야 합니다. 어, 먼저 제 소개부터 음, 해볼까요? 음, 좀 거창스럽지만은 어, 건축 엔지니어, 건축 디자이너, 음, 실명은 좀 밝히기가 그렇고 가명 이 디자이너라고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음, 이곳은 건설 현장인데요. 지금 제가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일제 강점기 때 바다를 막아 간척지를 만든 것입니다. 만든 장소고요. 거의 백 년이란 시간이 흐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주위를 보게 되면 대부분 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사진을 보게 되면은 논들이 말라있죠? 물기가 안 보일 겁니다. 음, 건설 현장 바닥을 굴착기를 판 장소를 보니 음, 이 부분은 흙이지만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그 아랫부분은 뻘로 되어 있습니다. 음, 사진처럼 말랑말랑 젤리처럼 보이고 있네요. 양수기로 물을 빼고 있지만 음, 그 다음날 보게 되면 또 주변 물이 차고 있는 것을 사진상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데 집을 짓는다. 음, 무너지겠죠? 땅 힘이 건물의 무게를 지탱해야 하는데 아무리 가벼운 집을 짓더라도 무너진다면 집을 짓지 않겠죠? 이렇게 바다를 막아 간척지에 지은 아파트가 기울어져 뉴스에 나온 일도 있습니다. 이런 집에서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간이 크지 않는다면 신경증에 일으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음, 그런 간척지에 전원주택이나 이와 비슷한 주택이, 주택을 짓는다고 한다면 음, 집 기초 아래에 보통 파일을 박게 됩니다. 파일 정도 음, 박는다. 음, 그러면은 일반 주택으로서, 전원주택으로서 가치가 있을까요? 뭐 돈이 많다면은 파일 받고 간척지에 집을 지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만, 음, 간척지에 집을 지었다 가정하면 간척지에 농약도 많이 해서 음, 몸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주변이 습하기 때문에 곰팡이를 가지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몸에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집을 짓는다고 가정해서 한번 기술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요. 음, 개, 개, 개발 행위 허가, 측량, 건축 허가가 됐다는 가정을 두고 보게 되면은 기술적인 내용으로는 어, 흙의 종류를 육경을 보게 되면은 암반, 사질지반, 여기에는 자갈모래가 있겠죠. 그리고 점토질 지반, 여기에는 실트, 점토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게 진해력이 큰 지반은 암반, 토담, 토담반, 음, 토담반 진해력은 역층과 비슷비슷 하는 걸로 알고, 알고 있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음, 시간이 긴 관계상 한번 어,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층에 어, 음, 건물을 받치고요. 뭐 거기에다 파이프를 박겠죠. 뭐 여러 종류. 음, 그렇다면은 지반을 조사하기 위하여 보링을 하게 됩니다. 보통 직경 십 센티미터 정도로 하게 되고요. 뭐 지금 기술로는 뭐 다른 비슷한 방법, 비슷한 방법이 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음, 보링 조사를 하게 되면은 메리토, 롬, 점토, 가눈모래, 실트, 모래, 자갈 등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지반의 강도를 측정해야 하는데요. 음, 사운드 시험인 표준 간입, 간입 시험, 스웨덴식 간입 시험, 베인 시험, 네덜란드 이중관 시험. 음, 표준 관입 시험은 사질 지반에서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점토질 지반은 이중, 네덜란드 이중관 시험, 베, 베인 시험 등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현장 타설 말뚝에 사용되는 기계는 어, 두 가지 위주를 봤을 때 해머 그립, 어스 드릴기 등이 있, 있습니다. 현장 말, 현장 타설 말뚝 세 가지 공법을 보게 되면요. All casing 공법, earth drill 공법, reverse circulation 공법 등이 있습니다. 음, 여기서 더 나아가 흙막이 공법을 보게 되면 지하 연속벽, 씨아이피, 에스씨더블유, 각널 말뚝, H파일 플러스 토립반 공법 등이 있습니다. 음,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그럼 이만.